오늘 하박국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이 말씀을 가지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고 잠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과연 무슨 말씀을 하실까? 내가 기도하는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하실까? 우리는 많은 관심사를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환상이나 어떤 꿈으로 보여주기보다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으로 확실하게 알려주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그러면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살아간다, 산다. 그러면 믿음은 어, 믿음이 없으면 다 죽는다. 얘기나 똑같아요. 세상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다 믿음이 있다 그래요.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을 믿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믿는 사람이 있고 등등 믿음의 대상이, 믿음의 대상이 누구냐가 따라서 달라질 뿐이지 모든 사람은 무엇인가 의지하고 싶고 믿고 싶어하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모습이다 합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그랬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곧 성도라 하면 성도들은 신자라, 신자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나를 이제 십자가를 통해서 대속해 주심을, 구원해 주심을 믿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음이 뭐냐? 믿음이. 믿음은 내 것이다, 내 것. 믿음은 나와 하나가 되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어요. 막연한 거, 저거 하는 거 믿음 아니에요.
그래서 믿음은 확신하는 거다. 확신. 확신. 내가 아 그래 이건 맞아. 확실해. 세상 살아의 삶에서 우리가 이건 확실해 했다가 실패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제 하나님을 온전히 믿어서 실패했다는 사람은 내가 한 사람도 못 봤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의 장에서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것, 바라는 것의 실상 이다. 보지 못하는 것들의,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음,
분명하게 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 것을 믿을 때가 많습니다. 그것은 사물을 믿는 것이죠. 영적인 것은, 영적인 것은 그렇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세상 것은 우리 눈으로 보고 믿으면 되는데 영적인 것은 그렇지 않을 때가 많다. 긍정하는 것이다. 그렇다 하고 긍정하는 것이다. 그래서 아멘, 동의합니다. 그 말이 맞습니다. 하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믿음의 반대가 뭐라 그러죠? 불신앙이라 그러죠. 불신앙. 또한 믿음의 반대는 불신앙이지만 잘 우리가 잘 들어야 될 것이 있어요. 의심입니다. 의심. 믿는다 하면서도 의심하는 경우가 엄청나게 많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행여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의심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자기 자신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믿음은 과연 무엇이냐? 그것을 어디서 누가 가르쳐 줄 것이냐? 그런데 세상에서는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믿음은 찾아볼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성경, 하나님 말씀에서 말하고 있으며 하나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믿음 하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들 수가 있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진리요.
그게 생명이다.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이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성경이 뭐냐? 성경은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그냥 세상에 나와 있는 위인전집 정도로, 어떤 소설 정도로 생각하고 뭐 흰 종이에 글씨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말씀.
그런데 성경은 어떤 글이 아니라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서 분명하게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제시해주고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영접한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또한 하는 일이 뭐예요? 복음을 전하죠. 복음을. 그 복음은 뭐냐? 복된 소식인데 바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믿는 자가, 믿는 자가 의롭다함을 받았다는데, 근데 믿는 자가 살아가다 보면 하, 나는 아직도 멀었어 하고 우리는 생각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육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한 것 같으니라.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뭐였어요? 우상을 깎아 만드는 장사꾼이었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러니까 그는 아무 소리 않고 따라갔죠. 그 창세기 십이 장부터 쭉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장면에 대해서 잘 그려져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삼 장 육 절에 말하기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믿음에, 믿음에 어떻게 했다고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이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하나님을 믿음의 의로 정하셨다. 의롭다 했다. 의롭다. 로마서 오 장 일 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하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롭다고 깨끗하다고 죄사함을 받았다고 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길은 오직 믿음밖에 없다. 믿음밖에 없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믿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믿음, 죽은 믿음, 질적인 믿음, 뭐 여러 가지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과연 나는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어떤 믿음 가운데 지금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다. 이것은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 많이 암송하고 있는 말씀이죠. 네 입으로 예수를 시인하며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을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래. 마음으로 믿어.
의예.
입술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야 해요. 그냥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한다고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볼 수가 있죠. 바로 이제 마음으로 믿었다. 내가 아까 영적인 것은 긍정적인 것이다. 하나가 된다 그랬어요. 하나가 돼. 믿음이란 하나가 되는 것이다. 마음으로 믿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 모셔드렸다. 예수와 하나 됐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런 의미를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교회만 나가면은, 교회만 나가면은 그냥 예수 믿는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죠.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이런데 일시적인 것이 있어요. 일시적인 믿음을 가진다. 누가복음 팔 장에 보면은 씨 뿌리는 비유가 나타나는데 바위 위에 떨어졌을 때 그 말씀에 보기를 이들이 기쁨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험을 받을 때 배반하는 이런 과정이 나타납니다. 결국은 마음으로 온전히 믿지 못하고 그냥 대충대충 교회만 나가면 되는 줄 알고 믿다가 하나님 말씀 축복 떨어지죠. 하나님 말씀 보니까 은혜 떨어지죠. 아, 그러니까 아멘 아멘 기쁨으로 받았어요. 그런데 그 마음의 말씀의 뿌리를 내리지 못하니까 어떻게 되냐? 조금 어려운 문제, 시험이 닥치니까 그냥 나 예수 몰라 하고 돌아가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구원에 이르는 믿음 있는가 하면 죽은 믿음이 있어요. 죽은 믿음.
죽은 믿음이 있다는데, 제가 야고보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느 한때는 야고보서 오 장을 다 암송했습니다. 지금도 뭐 얼마가 잠깐만 하면 암송이 다시 돌아올 것이에요. 그런데 야고보서 말씀 굉장히 좋아하는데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 뭐냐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죽은 것이다. 그래요. 그러면은 이것을 역으로 역설적으로 얘기하면, 야, 우리가 어떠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거냐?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단연코 말씀드립니다. 야고보에서 말하는 행함은 로마에서 말하는 믿음과 믿음이 이제 마음으로 믿어 그 마음으로 받아들여 예수 하나 된 믿음, 그 가운데 생명이 있어가지고 야고보에서 말하는 믿음은 그 생명 있는 믿음이 나타나는, 바깥으로 나타나는 결과다. 나타나는 결과다는 거예요. 아, 난 예수 믿어, 예수 믿어, 나 한다고 할지라도 무엇이 나타나는 것입니까? 성경에 보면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겨야 된다 하고 얘기해주고 있잖아요. 또한 야고보서 이 장 이십 절에는 행함이 없는 것은 헛것이다, 헛것 하고 쭉 행함이 없는 것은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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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들도 하나님이 한 분인 줄 믿는다 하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귀신들도 믿는다. 우리는 이제 나에게 행함을 얘기한다. 어떤 사람은 행함이 작게 나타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크게 나타날 수 있을 거예요. 왜? 그 생명의 힘을 받아서 힘차게 자라나오는 어떤 식물이 있는가 보면 어떤 식물은 이제 제대로 자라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 말씀의 생, 그 마음속에 생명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활력 있게 살아있느냐, 그 말씀이 그냥 떨어져도 무반응이냐에 따라서 이런 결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지적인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지적인 믿음, 지식적인 믿음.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내가 하나님 한 분인 줄 믿느냐, 잘 믿는다. 귀신들도 믿고 떤다. 결국은 이것은 뭐냐? 귀신들도 하나님 한 분인 줄 안다. 또 하나님 그냥 지적으로 네 머릿속에 하나님 계셔 그래 계셔 하는 이런 믿음.
이건 아무 소용이 없다. 이 지적인 믿음은 뭐냐? 마음과 일치되지 않는 믿음이다. 일치되지 않는 환경이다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 따로 몸 따로, 마음 따로 몸 따로 놀아나는 사람들. 지금 교회 안에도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마음 따로 몸 따로 하는 사람들. 이제 마음은 세상에 가 있고 몸은 이제 어쩔 수 없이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지적인 믿음, 이런 믿음을 갖고 있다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참된 믿음을 가져야 될 것이 아니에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그러는데 참된 믿음을 소유해야만 내가 살 거 아닙니까? 창세기서 사십구 장 십팔 절에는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립니다 하고 고백합니다. 이사야서 이십오 장 구 절에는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이다. 이는 여호와시라 그가 우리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이다 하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사람은 주께서 나를 구원하실 걸 기다립니다. 내가 주께서 구원하실 걸 기다립니다. 나는 주께서 구원하실 것을 믿습니다. 확신합니다. 이 믿음 가운데 기다리고 있었음을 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삼십칠 편 칠 절에 하나님 앞에 잠잠히 기다려라. 불평하지 말고 기다려라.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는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신 후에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떠나가시면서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려라 하고 얘기해 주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늘 얘기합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무슨 약속을 하고 계신가요? 하나님께서 무슨 약속을 하신가요? 막연한 환상이나 막연한 꿈을 보지 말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것이 무엇인가 말씀을 통해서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 약속을 붙잡으십시오. 그러면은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고 늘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려야 할 뿐 아니라 참된 믿음을 소유하려면 두 번째로는 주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주의 말씀을. 말씀을 듣지 않고서는 믿음이 날래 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늘 주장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우리 한번 크게 암송해 볼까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들음은 그리스도의
믿음은 듣는 데서부터 시작된대. 듣는 데서부터. 그런데 그 듣는 것이 무엇이냐? 세상 얘기냐? 어떤 거냐? 그것이 아니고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루어진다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 참된 믿음을 소유하려면은 하나님을 기다려야 하지만은 참된 믿음을 소유하려면 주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주께서 말씀하신 천지는 없어질지라도, 이 땅 천지는 없어질지라도 내 말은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없어지지 않는 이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민수기서, 민수기서 이십삼 장 십구 절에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실행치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행하지 아니하시랴 그랬어요. 우리 인간들은 바-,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밥 먹듯이 하는 사람들. 그것도 다행이죠. 밥 먹듯이 하면 하루에 세 번 밥 먹으면 세 번밖에 안 하니까 다행이죠. 그런데 거짓말을 수도 없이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환경 따라, 환경 따라 말이 바뀌는 사람들 많이 봤습니다. 또한 주의 종이라고 목사라고 하면서 이제 환경 따라 말이 막 바뀌면서 하는 사람들도 봤습니다. 요즘 정치인들도 그런 것을 많이 봤어요. 여기서는 이 말 했는데 그 말이 자기에게 올무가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서는 다른 말을 합니다. 우리 인생들은 이렇게 거짓말을 할지라도 하나님은 거짓말을 전혀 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미워하는 것이 거짓이에요. 왜? 거짓을 왜 미워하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분명히 거짓의 아비는 마귀니라.
거짓의 아비가 마귀이기 때문에 거짓말하는 자는 바로 마귀의 자식들이기 때문에 결국은 미워된 거짓말. 그래서 하나님 거짓말을 전혀 하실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거짓말이 없는 진실함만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우리가 참된 믿음을 소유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후회가 전혀 없으시다. 그러면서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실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행하지 아니하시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꼭 실행하신다는 것이에요. 성경 쭉 창세기부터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꼭 실행하시는 과정을 저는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막연하게 주십시오 주십시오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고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있습니까? 그 말씀하신 바를 꼭 실행하실 분이라는 것, 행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통해서 참된 믿음을 형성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 약속을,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는 기업으로 받았다. 우리는 기업으로 받는 것이 돈으로 받을 수 있고 세상 여러 가지로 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는 기업으로 받았다. 하나님의 약속은 어떤 것이에요? 여러분을 천국으로 인도하고, 여러분을 예수의 피로 지었다고, 여러분을 복주시기를 원하고, 여러분을 강건케 하시고, 여러분을 축복하시기를 원하시고, 세상에서도 여러분에게 기쁨 주시고 평안 주시기를 원하시잖아요. 이 약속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에게 그 뜻이 변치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 나타내시려고 그 일에 맹세로 보증하셨다. 하나님께서 맹세로 보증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제 이는 하나님께서 거짓말 하실 수 없는 사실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사실이 뭐냐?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다는 거예요. 소망을. 그리고 안위를. 우리에게 이제 위로함과 평안함을 주셨음을 봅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된 믿음을 소유하려면 하나님을 기다려야 할 뿐 아니라 주의 말씀을 거짓이 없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꼭 실행하시는 하나님의 이 약, 말씀을 우리는 들어야만이, 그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야만이 이제 어떻게 참된 믿음을 소유할 수 있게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게 됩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구 절에는 너희는 그 은혜에, 은혜에 의하여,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렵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다. 그 아까 야고보서 말씀을 얘기했는데 그것은 믿음의 증표다고 제가 얘기했었죠. 이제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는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은 것이 아니라 그런 거죠. 내가 무엇인가 잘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이제 믿음으로 얻었다는 이 믿음을, 믿음을 막연한 허상에 두고 막연한 대상을 두고 믿는 믿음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 스스로 계신 자 여호와 하나님, 이제 우리를 이 땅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 확신하는 믿음, 이 믿음만이 자기를 의롭다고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은 얘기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참된 믿음 소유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구원에 이르는 이 참된 믿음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 일시적인 믿음, 죽은 믿음, 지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은 행여 없습니까? 그렇다면 이 시간 마음문을 활짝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십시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고 그 말씀을 마음밭에 뿌리를 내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온전히 참된 믿음을 소유할 수 있는 이 삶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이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결론을 맺겠습니다. 믿음이란 인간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참된 믿음의 본질은 예수님의 구속사역에 대한 기초 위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대속하신 그 구속사역에 대한 기초 위에서 뿌리를 내리고 꽃을 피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빠져서는 절대로 안 됨을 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무시해서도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오직 믿음뿐입니다. 지금 처처에는 기근, 지진, 전쟁, 여러 가지 어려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오직 믿음뿐입니다. 마지막 때입니다.
아멘.
마지막 때에 우리가 살 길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여러분 마음 안에 모시고 삶으로 강건하고 만사형통하고 많은 축복받고 살아갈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소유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먼저 어떤 축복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축복을 바라기보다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참된 믿음을 소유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삶, 그래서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허락하시고 인도하신 주님.